네, 안녕하십니까. 소개받은 한국기업지배구조원의 윤진수 본부장입니다. 어, 오늘 프로그램이 아침부터 장시간 이어졌는데요. 어, 이 마지막 장을 제가 채우게 돼서 굉장히 어, 뿌듯하게 생각하고, 원래 그, 어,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얘기가 나온다고 했는데 과연 그런지 어, 잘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어, 국내 보건산업 분야의 이에스지 현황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어, 국내에서 이제 예기치 않게 어, 이런 이에스지라는 이슈가 어, 전례 없이 이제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어, 이런 그 화두 속에서 제약업계 역시 그리고 보건산업 분야 역시 이에스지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와 관련해서 어, 이에스지 측면에서 국내 보건산업이 이제 앞으로 어떤 부분을 좀 더 신경 쓰면 좋을지 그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이에스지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 어떠한 것인지, 그리고 이제 이에스지라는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해졌는지, 그리고 어, 국내외에서 이에스지에 대한 움직임은 어떠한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요. 국내 보건산업 분야에서 이에스지 수준이 어떻게 지금, 어, 진단되고 있고 어떻게 평가되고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보건산업 분야에 있는 속해 있는 산업의, 어, 기업들이 이에스지 경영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기업의 사회적 책임 이에스지에 대한 이제 얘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어, 우리가 씨에스알이라고 이제 흔히 말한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는 건 기업을 둘러싼 여러 이해관계자, 어, 이제 근로자, 소비자, 뭐 지역사회가 될 것이고요. 이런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에 대해서 기업의, 어, 기업이 이제 어떤 법적 책임 요건 이상, 어, 기업이 이제 그런 그, 어, 경영 의사 결정을 할 때, 어, 이런 그 기업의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을 고려하는 자발적 활동을 우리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흔히, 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하면 기업의 어떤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의 하나로서 어떤 사회공헌 활동을 일컬는 말로 잘못 이해가 되고 있는데, 어, 그것보다는 굉장히 포괄적이고 기업의 어떤 전략적 의사결정 측면에서 바라보는 게 좀 더, 어, 적합한, 어, 생각이라고 됩니다. 그래서 어, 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는 건 기업의 이제 주요 주, 어, 주주들, 기업의 주요한 의사결정권, 어, 의사결정 대상자인 주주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을, 어, 어떤 그 가치를 극대화하는 활동, 이런 것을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저희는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에스지라는 것은 어떤 것인가? 이에스지라는 것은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어, 평가하는 지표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이에스지라는 것이 이제 굉장히 부상을 하면서 이, 이제 논의가 많이 되면서, 어, 이에스지가 비교적 최근에 나온 이제 개념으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진 않고요.
이에스지라는 것은 이천사 년에 어, 유엔 글로벌 컴팩이라는 어, 단체에서 나온 보고서에서 처음 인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미 이 이에스지라는 단어는 이미 십, 뭐 이십 년 가까이 어, 우리가 이제 다루어진 이제 단어이고 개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뭐 지배구조, 사회 환경을 이제 일컬는 이에스지라는 것이 각각의 이제 그 분야에서 뭐 사회라고 하면 인권, 노동 관행을 잘 지키고 있는지, 어, 환경이라면 이제 환경 오염을 잘 지-, 이제 아, 발생되지 않도록 어, 신경 쓰고 있는지, 뭐 기후 변화에 대한 대응을 하고 있는지, 어, 이러한 다양한 지표들을 기업의 의사결정을 할 때 고려해야 된다라는 것을 정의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에스지라는 요소는 산업별로 그 중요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 업 특성을 고려해서, 어, 우리 산업에 중요하게 이제 적용해야 될, 고민해야 될 이에스지 요소를 선별하고 거기에 따라서 기업의 어떤 경영 의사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업의 지속 가능성, 뭐 이에스지, 기업의 사회적 책임 이런 것은, 어, 어떻게 연결이 돼 있느냐? 어, 이러한 것은 그 기업의 지속 가능성부터 시작해서 이 이에스지까지는 별개의 개념이 아니라 완전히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개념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기업이 사회적 책임, 어, 기업이 지속 가능한 성장을 하기 위해서, 어, 기업이 여러 이제 사회적 책임 활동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 사회적 책임을 활동을 하기 위해서 고려해야 되는 요소들을 이에스지라는 측면에서 살펴보고 경영 의사결정에 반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에스지와 씨에스알이 별개의 이제 다른 개념이 아니라 저희가 이에스지라는 것을 논의하기 전에 이미 이천십 년 이전부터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여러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 활동으로 어떠한 활동들을 하는 게 바람직하다라는 것이 계속 발전을 해오다가 그러한 것이 이에스지라는 어떤 단어, 용어 이런 부분으로서 좀 더, 어, 구체적이고 세분화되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에스지를 고려한 투자, 이에스지 투자 또는 책임 투자라고 하는 것은 결국 기업이 이러한 이에스지 활동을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아니면 이에스지적 측면에서 리스크가 얼마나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어, 기존의 전통적 제-, 어떤 투자 방식에서 이제 추가를 해서 그런 요소들을 투자 의사결정에 반영하는 것을 우리는 이에스지 투자 방식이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에스지 경영이 왜 이렇게 이제 중요해졌는가, 그리고 이제 관련돼서 국내에선 어떤 움직임이 있는가를 좀 살펴보면, 어, 이에스지 경영이 중요해진 건 크게 세 가지라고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요즘 워낙 이제 기후변화 대응, 뭐 이제 탄소 중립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에 대한 위기에 대한, 어, 심각성이 고조가 되면서 각국에서 위구, 어, 기후변화 위기에 대한 대응과 관련해서 여러 이제 정책들을, 어, 마련을 하고 있고 각국의 이제 공조 노력도, 어, 굉장히 이제 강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기후변화 위기라는 것이, 어, 이제 전 세계 인류에게 미치는 영향이 그만큼 크다는 것인데요.
산업혁명 시점과 비교해서, 어, 이천십구 년도에 섭씨 이제 일 도 상승, 이제 일 도가 상승을 한 거고, 어, 이십 년에는 일 점 이 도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어, 그러면 이 도가 상승되면 어떻게 하느냐? 인천 이제 뭐 송도 이런 지역이 잠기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그래서 시뮬레이션 결과를 보면, 어, 이 도만 상승돼도 이제 국내에서도 이제 서, 그 수도권 주변 해안 인근은 다 잠기는 것으로 나오는데, 어, 이처럼 이제 우리나라 이제 어떤 그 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이제 해수면 상승이나 이런, 어, 자연 변화가 있을 거고요. 또 하나는, 어, 기후 변화가 생기면, 어, 북반구나 이제 남반구에 있는 빙하들이 녹기 시작합니다. 이제 빙하가 녹, 녹으면서 이제 해수면이 상승되는 것도 있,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그 빙하 속에 잠들어 있, 녹, 얼어 있는, 어, 과거 이제 수천 년 전에, 어, 생존해 있던 바이러스들이, 어, 이게 이제 다시 나타난다는 겁니다. 어, 과거에는 그 당시에는 이제 뭐 면역 체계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지금은 이제 우리 이제 인류에게 없는 면역 체계, 면역 체계 내에 없는 새로운 바이러스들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실제 이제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이제 티베트 쪽에서, 어, 발견된 이제 바이러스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어, 이제 최초로, 그러니까 우리 현 시대에는 나타나지 않은 그런 바이러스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기온 상승과 관련해서 제이, 제삼의 이런 코로나, 코로나 바이러스가 나타날 수 있는 어떤 그 위험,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예견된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 때문에 우리가 이제 탄소 중립에 대한 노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어, 실천을 해야 되는데, 탄소 중립이라는 이슈는 사실 어, 우리 이제 인류가 달에 첫 발을 내딛는 것처럼 우리가 가보지 않은 영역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업들도 굉장히 이제, 어, 고민을 많이 할 수밖에 없고, 어떻게 해야 이런 것이 도달, 이제 달성 가능한 목표인지 이런 것에 대한 끊임없는 이제 고민이 필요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되고요. 어, 또한 이제 그 기업 경영에 있어서 기존에는 우리가 기업 경영을 할 때 가장, 어, 그 의사결정의 중심에 둬야 됐던 것이 주주이익 극대화입니다. 어, 이런 이제 주주이익 극대화 차원에서 그동안 어떤 기업의 경영 의사결정이 이루어졌다면, 어, 이천팔 년도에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가 이제 발생을 하면서 기존에 이제 이 부도덕한 경영행위, 어, 이런 그 이윤 추구를 위해서 기존의 어떤 그, 어, 경영 관행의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가 높아졌고요. 이를 통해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미국의 이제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이라는 이제 기업의 어떤 중요, 어, 어, 기업의 이제, 어, 여러 대기업들이 모여서 이제, 어, 논의를 하고 하는 이제 협의체 같은 이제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에서 기업의 목적을 주주이익 극대화가 아니라, 어, 기업의 이해관계자들을 고려하는 포용적 성장으로, 어, 이제 서, 천명을 했습니다. 어, 이제 기업의 사, 어, 목적에 대한 전환점, 패러다임의 변화가 된 것인데요. 물론 이제 실제 그러면 이 이후에 기업들이 이렇게 열심히 했느냐라는 것은 조금 더, 어, 지켜봐야 될 것이지만, 기업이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성에 대한 어떤 그 깃발을 이제 달리 설정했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코로나가 이제 생기면서 기존에는 이제 저희가 이 이에스지라는 영역에서 지배구조 그리고 어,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사회책임 경영, 소셜 이슈에 대한 관심이 어, 좀 부족했었는데 어, 이 코로나가 생기면서 이제 그 우리 종업원들의 안전 그리고 이제 어, 국경이 봉쇄가 되면서 글로벌 공급망에 대한 관리의 필요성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 부-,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이제 떠올랐고요. 그러면서 어, 국내에서도 이제 산업장 안, 그 산업재해와 관련돼서 중대개, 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나 산업안전법이 이제 강조가 강화가 되면서 국내에서도 이러한 그 산업재해 아니면 작업장 안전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중요한 legal risk로 이제 떠올랐고요. 실제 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은 내년부터 이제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기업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됐고, 글로벌 공급망 측면에서도 이제 기업, 그 다국적 기업들이 어, 이제 협력사들과의 계약 관계에서 이에스지에 대한 부분을 명시적으로 어, 담고 있고, 어, 이에스지에 대한 계약사항을 준수하지 못하면 계약을 파기하는 것을 어, 계약사항에 명시하는 등 글로벌 이제 공급망 관리 측면에서도 이제 협력사들에 대한 이에스지에 대한 요소가 부각을 하-, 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후변화 이슈, 이제 기-, 기업의 어떤 그 목적에 대한 변화, 그리고 어, 이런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어, 사회적 책임에 대한 이슈가 이제 부상이 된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종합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이에스지라는 것이 기업 경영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어, 변화가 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에스지라는 경영이 중요해졌는데 실제 기업을 둘러싼 여러 시장 환경은 어떻게 바뀌고 있는가를 살펴보면 어, 이에스지라는 부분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후변화라는 부분이 중요한 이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정책적으로 기업, 어, 정부에서, 어, 제도적으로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천십 년도 대비, 어, 이천이십 년까지 기후, 어, 이에스지와 관련된 규제가 네 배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그 규제 변화는 사실 기업의 어떤 그 생존과도 직결되는 이슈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기업 환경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에스지라는 부분을 투자 의사결 결정, 어, 반영하는 이에스지 투자 규모도 지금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어, 이천이십 년 말 기준으로 전 세계 책임 투자 이에스지 투자 규모가, 어, 약 삼 경, 삼, 어, 삼 점 오 경 정도가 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어, 하면 삼 점 오, 어, 삼 점 오 경 정도가 되는데요. 어, 갈수록 그 책임 투자 규모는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책임 투자 규모가 늘어난다는 건, 어, 투자자들이 투자 대상 기업인, 어, 투자 대상인 기업을 대상으로 기업이 이제 이런 이에스지 환경에 대해서, 어, 잘 대응하지 못하고 관련된 리스크가 부상, 이게 나타나고 그 중, 어, 어떤 이에스지와 관련된 영향이 심각하다면 거기에 대해서 관여 활동을 하겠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개선이 필요하다. 개선 방안을 제시해라. 이런 식으로 이제 기업들에게 이제, 어, 적극적으로, 어, 관여 활동을 하게 될 거고요.
우리가 이제 자본시장 측면에서 보면 어, 이런 주식시장에서 이런 기업의 어떤 투자 측면도 있을 것이고, 어, 이 은행을 통한 자금 조달을 하기 위해서도 어, 이에스지 측면에서 은행들이 심사 대상 기업 기준으로 이에스지를 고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은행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할 때도 이에스지 성과가 좋지 않으면 상대적으로 이 경쟁사들 대비 좀 더 좋은 금리에서 이제 자금을 조달하기가 어려워지는 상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공급망 관리 측면에서 우리 이제 기업들에게 이러한 이에스지에 대한 요구를 더 많이 하게 될 것이고, 소비자들 측면에서도 이에스지를 고려하는 이런 성향들이 갈수록 더 강화되는 상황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국내 보건산업에 속해 있는 기업들의 이에스지 수준은 어떠한가 좀 살펴보면, 이 이에스지 평가라는 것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에스지 평가라는 건 기업이 이러한 그 시장 환경 변화에 따라서 이러한 이에스지를 얼마나 적극적으로 잘 대응하고 있는가를 어 이제 구체적 기준을 가지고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 이 평가의 목적은 어 뭐 기업들을 이제 어 뭐 나래비를 세워서 뭐 잘하고 있다 못하고 있다를 판단하는 목적이 아니라 기업들이 어떠한 이에스지와 관련된 리스크에서 치-, 준비가 덜 되어 있는지를 이제 평가하고 거기에 대해서 개선 방안을 제시해주기 위한 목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업 측면에서는 이제 그러한 평가를 통해서 진단을 통해서 우리 기업에게 어, 상대적으로 좀 취약한, 좀 부족한 부분들을 발굴하고 그러한 부분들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의 어떤 기준점으로서 활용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부분은 이제 저희 회사에서 어, 국내 상장 기업들 대상으로 평가하고 있는 이에스지 요소들입니다. 뭐 그래서 환경에서는 이제 환경 경영, 성과, 이해관계자의 소통 이런 부분들을 평가를 하고 있고요. 사회 쪽에서는 뭐 근로자, 협력사 및 경쟁사, 그리고 소비자, 지역사회 이런 부분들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배구조에서는 주주 권리는 잘 보호되고 있는지, 어, 이사회는 건전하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감사기구는 내부 통제를 잘하고 있는지, 어, 공시에서는 여러 이해관계자들과 소통을 잘해서 경영 투명성을 높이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평가를 하는데, 어, 저희가 올해 이제 국내 상장사들을 평가한 결과를 보면 이에스지 전반적으로 어, 전년 대비 지속적으로 이제 그 개선 속도가 이제, 어, 조금 개선 수준이 높아, 빨라지고, 이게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평가 결과를 등급으로 이제 시장에 안내하고 있는데, 어, 지금 S부터 D까지 일곱 등급으로 이제 이 기업의 어떤 수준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 플러스까지는 이에스지 요소가 상대적으로 잘 관리되고 있는 기업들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B 등급 이하로는 이에스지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회사들로, 어, 조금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밑으로 가면 갈수록 발생될 리스크가 큰 회사들인 것이죠. 그래서, 어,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을 비교해 보면 A 플러스에 있는 그 A, A 등급에 있는, 어, 기업들이 전년 대비 굉장히 큰 폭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기업에서 어느 정도 이에스지를 신경 쓰고 있는 회사들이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어, 이런 이에스지에 대한 어떤 평가, 외부적 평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고, 그런 이제 여러 활동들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으로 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국내 상장사들이 이런 활동들을 하는데, 어, 그럼 보건산업에 속해 있는 기업들은 어떠한가? 이 산업별 특성을 조금 이제 반영해서 저희가 평가를 하고 있는데, 어, 보건산업에 속해 있는 기업들 수준을 보면 전체 평균이나 이제 상위 백사 대비 수준을 보면 어, 좀 많이 이제 부족하다라는 것이고요. 그 부족한 원인을 어, 살펴보면 환경적 부분에서 환경 경영이 많이 이제 잘 이루어지고 있지 못하다라는 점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제약업 특성, 뭐 아니면 보건산업 특성상 그동안 환경에 대한 이슈에 대해서 좀 덜 민감하게 기업들이 대응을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뭐 사회적 측면, 뭐 인권이나 소비자 이런 부분에서는 어, 이 보건산업 특성상 많이 이제 고민을 하셨던 것 같고, 지배구조라는 것은 일반 이제 법, 어, 국내 뭐 상법이나 자본시장법, 법에서 요구하는 사항들을 준수하는 수준에서 이런 지배구조 관행을 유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뭐 사회나 지배구조 측면에서는 어, 현행 이제 전체 평가, 전체 평가 대상 기업과 비슷한 수준을 보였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환경 경영 측면에서는 좀 더 노력을 더 많이 기울여야 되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이걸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환경 부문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환경 경영, 환경 성과, 이해관계자 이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봤을 때 전체 평균 대비 전반적으로 많이 어, 부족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사회나 지배구조 같은 경우는 대체로 비슷한 수준을 보였지만 사회에서는 뭐 지역사회 활동, 그리고 이제 지배구조에서는 공시적 측면, 이런 이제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 시장에 잘 안내해 주지 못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처럼 어 우리 이제 보건산업에 속해 있는 기업들 어 지배구조나 이에스, 어 이게 환경사회라는 측면에서 살펴본 결과가 좀 더 개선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그럼 이러한 그 개선 활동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고려해야 되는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에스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언론에서 이제 국내 제약사들, 보건산업에 속해 있는 기업들이 여러 이에스지 활동을 하는 것으로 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뭐 이에스지 경영을 도입하겠다고 천명하기도 하고요. 이사회내 이에스지 위원회를 만드는 회사들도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환경안전, 보건과 관련된 어, 전담 조직을 만들거나 관련된 인증을 이제 받거나 뭐 이런 활동들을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실제 이제 미국에서도 이 코로나 시국에서 이제 이에스지적 측면에서 비대면 진료 이런 그 분야 부분으로 해서 헬스케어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어, 있는 것으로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요. 어, 그러한 것처럼 우리나라에서도 이 보건산업에 속해 있는 기업들이 여러 활동들을 하고 계신 걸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단편적으로 저 이제 다른 회사들도 이런 위원회를 만드니까 우리도 만들어 볼까? 다른 데도 이에스지 경영한다고 하니까 우리도 경영 뭐 한다고 얘기하지. 이런 식의 보여주기식 이에스지 경영이 결국은 어떤 그 구체적인 목적 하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보여주기식 행위에 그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것이 지속 가능하기도 어렵고 실제 내부 이제 추진 동력을 얻기도 어, 어렵습니다. 결국은 그렇다고 한다면 시장에서 그런 활동들이 오히려 어, 워싱의 형태로 이제 어, 비춰질 수밖에 없고 기업의 이미지를 어, 하락시키는, 기업의 어떤 신뢰도를 떨어뜨리는 결과로 작용해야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이런 이에스지 경영을 내재화하기 위해서 고려할 몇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 우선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에스지와 관련된 여러 지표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보건산업 업 특성에 맞는, 우리 기업에 맞는 이에스지 요소는 무엇인지를 먼저 선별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 이에스지 요소 중에서 우리 회사의 위기 요인은 무엇인지, 아니면 우리가 이거를 기회 요인으로 삼아야 될 것은 무엇인지를 우선 선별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어, 그러한 그 기준을 선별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이, 뭐 정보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뭐 글로벌 이니셔티브들에서 밝히고 제시하고 있는 지침들을 활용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저희 같은 평가기관에서 제시하고 있는 기준들을 활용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 실제 이제 미국에서 이제 어, Biopharma Investor 이에스지 Communication Initiative라고 하는 어, 데서 이제 가이드라인을 만들었는데, 이거는 제약 산업에 속해 있는 산업과 투자자들이 모여서 어, 투자자 관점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에스지 요소는 무엇이다, 이런 부분들에 좀 더 신경을 쓰면 좋겠다라는 것을 제약 산업과 서로 얘기해서 만든 가이드라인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주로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제 제시하고 있는 이에스지 요소들은 뭐 의료 및 의약에 대한 접근성, 제품 안정성, 임상실험 관행이나 뭐 인적자원 관리, 어, 공급망 관리 등이 있고, 이제, 어, 왼쪽 하단에 있는 표에 보시면, 어, 기후변화 대응, 그 다음에 환경에 대한 영향, 이런 부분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보건산업 분야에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이에스지 요소들로 이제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이제 제약 부문에서 이제 이 글로벌 공급망 이니셔티브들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공급망 관리 측면에서, 어, 이제 어떤 부분들, 우리가 이제 협력사들에게 요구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정해서 이런 것들을 잘 준수하도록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제 뭐 글락소스미스나 뭐 로체 같은 데에서는 실제 글로벌 공급사 들에게, 협력사들에게, 어, 이러한 이제 이에스지와 관련된 친환경 활동들을 이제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처럼 이에스지와 관련된 핵심 이에스지, 어, 이슈를, 어, 이해, 그, 차, 선별을 했다면 그러한 것들을 관리하고 실행하는 주체는 그냥 어, 어떤 회사의 전담 조직 하나의 팀이 아니라 이사회 차원에서 관리하고 그런 분을 개선 방안을 이제 점검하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제, 어, 생각을 합니다. 실제 미국에서는 이사회 의사결정 사항 중에서 이에스지와 관련된 안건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고 그 범위도 다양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이에스지 활동을 하나의 위원회의 어떤 소활동으로서 그냥 규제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최고 의사결정 기구인 이사회에서 이러한 이슈를 지속적으로 다루고 어, 여기에 대해서 개선 방안을 모색하는 활동 등이 이루어져야 실제 기업의 어떤 어, 전사 차원에서 이러한 의사결정이 반영될 수 있다라는 판단에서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그 이에스지와 관련돼서 이사회가 점검해야 될 이슈들이 이에스지에 대한 위험 판단, 뭐 위험을 평가하고 거기에 대한 개선 방안을 하고 개선 사항을 점검하는 이러한 일련의 활동들을 이사회에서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이제 뭐 해외 자료들도 이제 보고 있고요. 어, 국내에서 이제 이에스지와 관련된 위원회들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어, 이십일 년 기준으로 어, 약 백십 개사가 넘는 회사들이 이에스지 위원회를 만들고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되고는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이에스지 위원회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여주기식으로 이제, 어, 어떤 그런 그 하나의 형태로서 나타나지 않기 위해서는 이에스지 위원회가 실제, 어, 어떤 의-, 심의 의결 조직으로서 기업의 중요한 이에스지 이 안건을 다루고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역할을 설정하고, 어, 그렇게 운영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어, 이런 그 보건산업 분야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이슈가 윤리경영 및 준법경영의 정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 뭐 저희가 언론을 통해서 뭐 리베이트나 아니면 임상실험을 조작하거나 허위 공시 등 하는 이슈들을 여러 번 접할 수 있는데, 결국은 이러한 그 비윤리적인 행위 자체가 기업에 대한 대외 신뢰도를 굉장히 이제 큰, 어, 피해를 주는 요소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기업 전체 그리고 이제 조직 구성원 모두가 윤리 경영이나 준법 경영을 잘 준-, 준수할 수 있는 그런 노력을, 어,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는 공급망 관리가 중요해지면서 공급망에서 발생된 이슈가 어, 이 원청 이런 이제 그, 어, 에게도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망 자체에서도 이러한 윤리 경영이 확립될 수 있도록, 어, 이런 이제 그 공급망 관리 측면에서 중요한 요소로서 고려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러한 활동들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을 시장과 잘 소통을 하셔야 됩니다. 어, 우리가 하고 있는 거를, 아, 우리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남들이 못 알아주네, 이런 뭐 방식보다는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을 어떻게 시장과 잘 소통할 것인가, 이게 과-, 어떤 이렇게 포장식으로 보여준다는 걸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회사의 주요 이해관계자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우리 회사에게 기대하는 이에스지 활동, 이런 것들을 잘 선별하면 그 선별된 활동들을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개선 활동을 하는지를 잘, 어, 구체적으로 그리고 이제 진실되게 진정성을 갖고 소개해주는 이런 안내하는 커뮤니케이션 활동 등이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 등을 하기 위해서 하나의 이제, 어, 담당자를 지정해서 하는 것도 좋고, 회사 전반의 어떤 전담 조직을 만들어서, 어, 여러 이제 사업 유닛 대상으로 어, 관리하고, 어, 해야 되는 저, 정보들을 이제, 어, 계속, 어, 체계적으로 구축하게 하는 활동들, 그리고 그렇게 구축된 활동들을 이사회에서 보고받고, 어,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사회가 그런 활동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노력이 이루어져야 이러한 이에스지 정보도 좀 더, 어, 유효한 어떤 활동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국내 보건산업 분야에서 이런 이에스지 활동이 앞으로도 더 이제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어, 나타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활동들이 어, 단순히 이제 다른 회사들도 하니까 또는 누가 한, 시키라고 하라고 하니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우리 기업 경영에 도움이 되고 우리 기업이 지속 가능한 성장을 하기 위한 활동으로서 이에스지 경영을 인식하고 그러한 것을 내재화하는 활동들을 앞으로도 더 많이 할 수 있는 고민이 이루어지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